동탄이 물류센터 백지화하라!
동탄 초대형 물류센터 건립을 반대하는 오산 화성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청 앞에서 대규모 집회가 열렸습니다. 오산 화성 시민 삼백여 명이 참석한 집회 현장에는 이권재 오산시장과 이상복 오산시의회 의장, 차지호 이준석 국회의원 등이 가세해 초당적 지지에 나섰습니다. 화성시 장지동에 추진 중인 물류센터는 연면적 사십만 육천 제곱미터, 축구장 쉰일곱 개 규모로 완공 시점인 이천이십칠 년에는 물류센터 진출입 차량이 만 이천여 대에 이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집회 참가자들은 교통, 안전 대책 없는 초대형 물류센터 건립을 강하게 규탄한다며 물류센터 전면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한국에는 여러 단체들과 연대 이름을 건 축제들을 진행하고 있으면서 이십사 시간 엄청난 밝기의
특히 직접적인 교통영향권에 있는 오산시 이권재 시장은 대형 물류 차량이 경기동로와 동부대로를 오가며 오산 아이씨까지 이용하면 그야말로 교통지옥이 될 것이라며 시민 안전과 삶의 질을 훼손하는 졸속 심의와 불도저식 행정을 멈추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주민 여러분, 어, 이런 어, 그 물류창 뭐 없앴다 그 주인만 자기들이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 오산시나 화성시에서 경기도에서 하는 게 아니고 어, 자기들 시민이든 시장님은 대화와 또 타협을 통해서 어, 여러분 어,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한편 오산 화성 비대위는 앞으로 이 차 집회와 릴레이 일 인 시위 등을 통해 물류센터 반대 여론을 확산해 나간다는 입장입니다. 오에스티비 양하나입니다.
될 일이 아닙니다. 원래.